너 개인기 있어? 하연이 질문.
개인기가 시그널 때 당연히 편집될 줄 알고 그냥 이렇게 쓱 해봤던 걸 이렇게 내보낸 그 닭소리가 있거든. 너 봤어 시그널? 너 안 봤지?
해줘.
얘 안 봤네. 너 봤어 안 봤어?
<laughs> 아니야.
얘 안 봤네.
여러분,
야, 안 봤어요. 나 안 해.
왠지 알아?
<laughs>
왠지 알아? 내가 콘서트 준비하고 있었어. 알지? 너도 알지? 너 옆에서 맨날 나 열심히 너 피땀 눈물 흘리는 거 보잖아.
아, 피, 땀, 눈물까지는 못 본 것 같아서.
완전 티야, 완전 티야.
닭소리? 아, 혜린이가 안 봐서 살짝 안 해주고 싶긴 한데.
그니까 난 진짜 실물로 이렇게 듣고 싶었어, 난 이렇게.
아, 진짜로?
응.
근데 그때가 좀 컨디션이 좋은 날, 닭소리. 오늘 잘 나올까? 한번 해볼게.
응. 나 진짜 근데 살면서 개인기 닭소리 처음 들어봐.
아, 진짜로? 아, 근데 최초네. 영광이야. <laughs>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요.